중국의 가짜 음식은 워낙에 악명 높습니다. 가짜 양고기, 가짜 생수, 가짜 당면, 가짜 수박 등등 셀 수도 없을 정도죠. 그런데 이런 중국의 가짜 음식에 대해 이야기하면 늘 따라붙는 말이 있습니다. 그거 칠, 팔 년도 더 된 한참 지난 얘기 아니냐는 것이죠. 지금은 중국도 경제가 점점 발전하고 있고 농업이나 관련 식품 제조 기술 역시 좋아지면서 이제 가짜 음식들은 거의 대부분 자취를 감추지 않았냐는 건데요. 실제로 뉴스 같은 데서도 과거에 비해서는 확실히 중국 가짜 음식에 대한 소식들이 뜸하긴 하니 말입니다. 그런데 이런 생각은 전부 오산이라고 합니다. 보도가 되지 않고 있을 뿐이지 여전히 중국 전역에는 가짜 음식이 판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그 수법이 더 교묘해졌다고 하는데요. 과연 최근까지도 세계인들을 충격과 공포에 빠뜨린 중국의 가짜 음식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때 중국의 가짜 음식들은 그 만드는 방법의 기괴함과 기상천외함으로 인해 국내에서 한창 시끄러웠던 적이 있었습니다. 가장 유명한 몇몇 사례들을 되짚어 볼까요? 우리 한국인들에게 가장 충격을 안겼던 건 단연 여러 화학 재료들을 섞어 만든 가짜 계란일 텐데요. 각종 식품의 점성을 높이려고 사용하는 첨가제인 알긴산 나트륨을 물에 다량 풀어 흰자를 만들고 이와 똑같은 방법의 노란 색소를 탄 후 염화칼슘 수용액에 담가 일 분 동안 응고시키면 노른자가 완성되는 식이었죠. 게다가 껍질조차 탄산칼슘으로 만든 가짜, 즉 식용 재료는 단 하나도 들어가지 않았지만 식용의 목적으로 중국 전역에 유통된 사실이 알려지며 큰 충격을 주었는데요. 계란은 중국에서 저렴하고 흔한 식재료인데 왜 이렇게까지 하나 싶지만 단가가 진짜 계란의 삼분의 일도 안 되는 탓에 일부 업자들이 오늘날까지도 이런 수법을 악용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게다가 중국의 가장 악명 높은 가짜 음식하면 버블티 속에 들어있는 타피오카 펄도 빼놓을 수 없죠. 본래 이 버블티에 들어가는 타피오카 펄은 카사바라는 열대식물의 뿌리에서 추출되는 녹말을 뭉쳐 만들지만 중국에선 페타이어로 타피오카 펄을 만들어 온 정황이 드러났는데요. 게다가 가짜 타피오카 펄은 소화가 전혀 되지 않아 이를 억지로 토해내거나 배를 열어 수술하기 전에는 소화할 수 없는 위험 물질이었음에도 한동안 일부 비양심적인 업체들의 만행이 끊이질 않았죠. 이렇게 믿을 수 없는 외식 메뉴가 많은데 차라리 집에서 해먹는 게 안전하지 않을까 싶지만 중국에선 집에서 먹는 쌀조차 안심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우선 중국에서 유통되는 가짜 쌀의 종류만 몇 가지가 되는데 그 중에 제일 악명 높은 게 플라스틱 쌀인데요. 소량의 감자 또는 고구마를 베이스로 하여 공업용 합성수지를 섞어 만드는 방식인데 이게 문제는 중국뿐 아니라 다른 아프리카 대륙에서 대량 수출돼 논란이 일었습니다. 심지어 이 플라스틱 쌀은 물에 아무리 끓여도 풀어지지 않을 뿐 아니라 뜨거운 기름에 넣었을 때 그대로 녹아내려 충격을 안겼죠.
이 플라스틱 쌀로 밥 세 그릇 먹을 경우 비닐봉지 한 개를 섭취한 것과 같다는 의사들의 경고까지 더해지며 한동안 중국인들의 공포는 극에 달했었는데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검은 비닐봉지를 구겨 만든 가짜 미역, 시멘트가 들어간 호두, 접착제를 가득 넣어 살이 많아 보이도록 만든 가짜 새우, 표백된 나무젓가락을 과산화수소에 녹여 흐물흐물하게 만든 다음 식감을 버섯처럼 보이게 한 가짜 버섯 등 중국의 가짜 음식은 그 수법이 상상을 초월할 정도죠. 이런 사례는 칠, 팔 년도 더 지난 이야기지만 지금 봐도 경악스럽기 그지없는데요. 심지어 이쯤에서 더욱 충격적인 건 이런 실태가 최근까지도 전혀 근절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오히려 최근 들어 그 수법이 더욱 교묘해져 공분을 사고 있는데요. 최근 중국에서 가짜 고기 파문으로 에스엔에스에서 연일 논란이 된 사건이 대표적입니다. 종이와 전분, 화학 첨가물, 고기 부산물을 넣고 섞어서 가짜 육포를 대량 생산해 유통한 중국 업체가 붙잡힌 건데요. 이런 육포는 라이터 불을 갖다 댔을 때 마치 종이가 불에 타듯 활활 타는 모습을 보여줘 충격을 안겼죠. 심지어 중국 인터넷상에는 이런 가짜 육포를 만드는 법을 폭로하는 영상까지 등장했는데요. 일단 가짜 육포 몰딩을 만든 후 앞서 각종 첨가물을 넣고 오븐에 구운 뒤 다시 페인팅 작업을 거친다고 합니다. 중국의 가짜 고기 논란은 이뿐만이 아니었죠. 불과 몇 개월 전에는 종이로 만든 가짜 소고기 파문으로 연일 시끄러웠는데요. 한 여성이 마트에서 사온 냉동 소고기를 해동하려고 물에 담갔는데 층층이 분리되기 시작하더니 손으로 조금씩 떼어내자 종이처럼 껍질이 한 겹씩 벗겨지는 충격적인 모습이었습니다. 알고 보니 접착제로 붙인 가짜 소고기였는데요. 문제는 대형마트에서 버젓이 저런 가짜 소고기를 판매할 수 있다는 사실에 많은 중국인들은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이렇듯 중국에는 가짜 고기 논란이 끊이질 않고 있는 실정인데요. 급기야 이런 장난질은 생선에도 예외는 없었죠. 지난 이천이십일 년 한 중국인이 시장에서 산 오징어를 뜨거운 물에 넣었더니 오징어가 형체도 없이 녹아버리는 영상이 공개됐는데요. 놀란 여성은 다음날 같은 시장에서 또 한 번 오징어를 사서 데쳐봤는데 결과는 똑같았습니다. 오징어를 뜨거운 물에 넣고 오 분이 지나자 흐물흐물해지더니 팔 분쯤 되자 완전히 녹아 물에 전분을 푼 듯 하얗게 변해버렸던 거죠. 마치 젤라틴으로 달걀을 만들고 각종 첨가물과 접착제로 가짜 고기를 만든 것처럼 이 오징어도 그렇게 만든 것으로 보이는데요. 여기서 그치면 섭섭합니다. 몇 년 전엔 가짜 식용유 파문으로도 한창 떠들썩했죠. 이천십구 년 하수도 등에서 추출한 쓰레기 식용유가 대량 유통되고 있다는 전문가의 폭로로 중국이 발칵 뒤집힌 사건인데요. 문제의 업체는 머리카락이나 쓰레기 오물 등이 뒤덮인 하수구물을 끓여 모아진 기름을 식용유로 둔갑해 팔다 적발돼 공안 당국의 징계를 받아야 했습니다. 이런 파문이 있은 지 불과 오 년 만인 올해 칠월에도 가짜 식용유는 아니지만 석탄액화 연료 같은 화학연료를 나르던 유조차에 식용유를 채워서 운송한 중국 식용유 업체가 무더기로 적발되었죠. 심지어 적발된 식품회사는 국영기업과 대형 민간 기업이었기에 더욱 충격을 안겼는데요.
당연히 해당 차량을 제대로 세척도 하지 않고 식용유 운송에 투입하는 바람에 식용유를 불에 달구자 연기가 심하게 나더니 불이 붙는 모습의 영상까지 폭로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식용유로 매일 같이 음식을 만들어 먹는다면 몸에 끼칠 악영향은 불 보듯 뻔한 일 같은데요. 이에 한때 물건을 판매하는 중국 라이브 방송에선 기름을 통째로 마셔서 안정성을 입증하는 영상들이 무더기로 올라오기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위에 설명한 사례들은 그 많고 많은 중국의 가짜 음식 실태에 비하면 빙산의 일각이라고 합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엔 라이터의 센 불에도 녹지 않는 중국 아이스크림이 논란이 되기도 했죠. 아이스크림이 불까지 버텨내는 희한한 모습에 곧 안전성 논란에 휩싸였지만 중국 당국은 안전한 제품이라 홍보했는데요. 하지만 더블유에이치오 조사 결과 해당 아이스크림에 다량의 발암물질이 섞여 있었음이 밝혀지며 제품은 전량 회수 조치되었습니다. 게다가 아이스크림의 경우 아이들도 많이 먹는 음식인데 중국의 가짜 음식 피해는 정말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는다는 생각에 소름이 끼치는데요. 심지어 여기서 그치지 않고 중국 일부 업체들은 영유아들이 먹는 분유에까지 발암물질인 멜라민을 넣는 만행까지 저질렀죠. 지난 이천이십 년엔 이런 가짜 분유를 먹은 유아들이 두개골이 기형적으로 커지는 부작용을 호소하며 중국에서 큰 논란이 일었는데요. 이렇듯 잊을만 하면 발생하는 중국의 먹거리 논란으로 현지인들은 물론 중국을 방문하는 외국인조차 안심할 수 없는 상황이 반복되는 중입니다. 한편 이런 가짜 음식 파동은 줄곧 중국 내에서만 자주 나오던 이야기였는데요. 그런데 얼마 전 국내에서도 가짜 음식 파동이 일어 논란이 된 바 있습니다. 바로 가짜 산양유 파문인데요. 일부 업체들이 산양유 백 퍼센트라고 하면서 오히려 인도산으로 산양유는 일 점 오 퍼센트만 있고 아주 싼 우유 구십팔 점 오 퍼센트를 넣어 십팔억 원을 판매한 사건이죠. 이 사건의 문제점은 산양유에는 알레르기 유발 물질이 거의 없어 별도의 알레르기 표시가 없지만 우유는 알레르기 유발 물질이기 때문에 표시를 꼭 따로 해야 한다는 겁니다. 하지만 값싼 우유를 산양유로 속여 판 판매자들은 알레르기 표기를 하지 않았고 이를 모르고 사서 먹었던 소비자들만 목숨까지 위험해질 뻔한 아찔한 상황이었는데요. 그런데 이런 와중에 리얼 백 퍼센트 산양유를 사용해 재조명받은 국내 브랜드가 있었습니다. 바로 백년누리 백 퍼센트 산양유인데요. 최근 터진 가짜 산양유 파문의 소비자들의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해 해당 브랜드는 산양유 디엔에이 검사를 추가적으로 진행했습니다. 그 결과 산양유 디엔에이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일치, 심지어 네덜란드산 퀄리고트 인증서까지 구비해 한껏 높아진 소비자들의 불안감을 잠재우고 있죠. 사실 산양유 단백질은 세계 원유 생산량 중 단 이 점 사 퍼센트만 생산됩니다. 워낙 희소성을 지닌 고가의 분말이기에 기타 첨가물을 넣어 생산하는 경우가 많았죠. 일례로 산양유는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만 넣고 기타 혼합물을 구십오 퍼센트, 구십 퍼센트 넣는 식인데요.
이런 관행이 이어지면서 아까 설명한 가짜 산양유 논란이 터진 겁니다. 하지만 백년누리 백 퍼센트 산양유에는 그 제품명처럼 기타 혼합물 성분 없이 오롯이 산양유만 백 퍼센트 들어있습니다. 게다가 제품 포장의 순도 백 퍼센트 산양유 단백질 분말, 네덜란드산 백 퍼센트 산양유라고 당당히 표기할 수 있는 것도 가짜 산양유들과 헷갈리지 않도록 한 배려도 있겠지만 무엇보다 그만큼 제품 자신감이 있다는 걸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하죠. 게다가 매월 만통 이상 생산해 최신 제조된 제품으로만 판매하고 있고 보시는 것처럼 재구매율도 높으니 믿고 먹을 수 있는데요. 한창 가짜 산양유 파문으로 불안하셨을 고객님들을 생각해 지금 포 플러스 원 이벤트까지 진행 중에 있으니 이벤트 종료 전에 꼭 get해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구매하실 수 있는 링크는 고정 댓글에 상세히 남겨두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